영상 찍어요.
아, 어.
찍고 있어? 아니야.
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뭐?
<laughs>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진 거 가위바위보! 어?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예리 가자!
빨리, 빨리,
아, 가위바위보 한 번에 못 이겨, 진짜.
가자, 예리!
가자.
개억울해. 진짜 개억울해.
한 발만 담글 수 있게 해줄게.
아, 그러면.
근데 한 발만 담글 수 있으면 담가봐.
야.
와, 진짜 가는 거야?
나 가면은 너네 다 들어가겠지?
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우리 만남.
아니. 와, 은인상!
야, 생각보다 안 차가워.
아, 너무 재밌죠, 뭐가.
어서 들어와, 얘들아.
아니, 뭐가 억지로 들어가야 되는데 순순히 들어가니까.
그니까.
야, 나 들어가면 너네 다 들어올 줄 알았어.
아니야,
왜 들어가? 거기 추운데.
나 저기 수건 있어.
<laughs>
의리가 없네?
아니.
모래가 존나 차가워. 얼음 덩어리야. 아, 발 시려.
아, 맞다, 맞다. 모래 차갑다, 모래.
아, 나 빨리 수건.
Melting round. 안목항. 미술관이 왜 저 건물에 있지? 돈가스. 필리핀 푸드.